원장님 시작했는데요.
네.
아, 잠깐만, 세팅
어?
이거 세팅 해줘야 돼, 내가?
해놨어. 방송 나가고 있어요.
알았어.
방송 시작했다고. 빨리 와. 뭐 하고 있어, 김같이. 아우. 안녕하세요. <laughs> 죄송합니다. 저 일산에 출장 갔다가 새벽에 네 시에 나갔는데 아유, 출근 시간에 걸려가지고 많이 늦었습니다. 차 안에서 해보려고 노력했는데 잘 안 됐습니다. 원장님 좀 앉아보세요. 제가 어, 자리 잡은 거 좀 보게요. 이쪽으로 좀 오세요. 아, 제가 갈게요. 좀 오셔야 되겠어요. 오른쪽으로. 예. 괜찮으세요? 만지시지 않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음.
바로 앉으세요. 이게 안 되는데요. 되게 작게 나와요. 화면이. 김 대표가 또 안 도와줘서.
더 보세요.
아니에요. 그게 아니에요. 이게 라이브 한다는 게 쉬운 게 아니네. 그냥 놔두세요, 원장님.
네.
라이브 하는 게 쉽고 쉬운 일이 아니네요. 갑자기 일정이 생겨서 밤잠 안 자고 <laughs> 라이브에 맞춰서 갔다 올라 그랬는데 아, 교통이 안 도와줬어요. 그래도 큰 다 치르고 잘했습니다.
아, 좀 시간이 너무 늦었는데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응원해 주세요. 오늘은 십 년 전 중풍 진단을 받았는데 지금은 혼자 걷습니다. 라는 끊임없는 가족의 선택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여러분이 이렇게 저희가, 어, 경우에 그 경험한 환자분들과 만나서 어, 좋은 이야기, 좋은 결과를 낸 거를 전하는 이유는, 어, 많은 분들께 희망을 드리고 결코 포기하지 않고 가족으로서 환자를 지키는 그 모습과 그 마음을 전달하고자 하는 뜻입니다. 안녕하세요. 섹시 백세 클럽 백만의 경험한 것만 말하는 최원교입니다.
가정의학과전문의 한의사 치매, 어, 암도 이겨낸 치매명의 김시효입니다.
누, 가,
누구의 도움 없이 가족과 함께 살며 백세까지 빛나게 활동하는 인생을, 즉 누가 백화를 돕는 김시효TV 섹시백세클럽 백만입니다.
백, 활. 왜 이렇게 빠르세요? 왜 이렇게 급하세요, 원장님?
이렇게 시작했습니까?
에이, 그렇게 하지 마세요. 편하게 하세요. 다 이해하세요. 왜냐하면 의료, 의료진들은요, 갑자기 어떤 일이 있으면 그냥 달려가야 합니다. 그래서, 어, 네 시 반에 출발했는데 지금 돌아오는 시간까지 계산을 했는데 저기 고양시 일산 넘어서 거기까지 갔다 왔어요. 사실 여기서 대각선으로 굉장히 먼 거리죠. 그런데 이제 갈 때는 한 시간 충분히 갔는데 올 때 이렇게 차가 많이 막 이렇게 새벽같이 움직이는지 몰랐네요. <laughs> 네. 오늘을, 오늘 이야기의 주인공은 중풍 진단을 받고 십 년 넘게 휠체어를 생활을 하셨던 치매가 된 육십 대 남자분의 이야기입니다.
예, 맞습니다. 중풍을 한 십 년 전에 이제 이렇게 맞게 됐는데, 어, 힐, 물론 저 처음에는 그러실 수가 어느 정도 있었겠죠. 그런데 휠체어를 자꾸 이용하다 보니까 결국 활동량이 줄어들고 팔다리가 더 약해지고 그러다 보니까 또 치매까지 이렇게 생기게 됐는데요. 어, 그래서 이제 목적은 이제 치매를 치료로 받으러 오셨던 분인데, 처음에는 어, 진짜 한 걸음 떼기도 힘든 그런 정도였는데, 치료를 받으면서, 어, 이렇게 점점 좋아지셔가지고 나중에는, 어, 휠체어에서 일어나가지고 어, 걸을 수 있을 정도로 많이 호전되었던 분입니다. 어, 근데 이게 이제 치매를 치료하러 오셨던 이유는 조금이라도 어떻게 좋게 해볼까 하는 가족들의 절박한 마음이 어, 치료를 받으러 왔던 거고요. 주목적은 중풍을 받, 치료받으러 왔던 것은 아니었습니다.
네. 그런데 저도 그때 기억이 나요. 사모님께서 일 퍼센트의 희망을 걸고 왔다. 조금이라도 좋아지면 좋겠다. 그렇게 간절히 말씀하셔서 그 마음이 너무 고마워서 정말 열심히 했습니다. 치매 치료를 받겠다는 그 결정이 결국 지금의 회복, 회복으로 이어졌다는 그 말씀이시죠?
예.
네, 감동입니다. 어떤 치료를 하셨던 거죠, 원장님?
예, 치매를 이제 뇌세포 재활 치료를 했는 건데요. 어, 한약의 여러 가지 유효 성분이 어, 뇌세포에 약해진 여러 곳을 보강하는, 말하자면 뇌보약과 혈액순환을 돕는 약, 또 뇌 염증을 없애는 것. 염증에서 항생제에서는 곪은 염증이 아니고 어, 부종이라든지 비세균성 염증도 있습니다. 그래서 한약이 그런 어, 염증을 없애는 약도 있는데 어, 그런 한약을 겸해서 약을 구성한 겁니다.
네.
어, 처음 한 달에 어, 일주일에 한 번씩은 침을 놔드리기도 했는데 어, 신체적 재활치료는 원래 다니시던 병원에서 받으시게 하고 침은 일주일에 한 번씩 놨지만 그것도 이제 멀리서 오시다 보니까 힘, 힘들고 하셔서 한 달 정도 하고는 이제 그만뒀는데 한 달쯤 어, 약을 드시고 어, 몸, 몸이 많이 편해지셨다고 표현했고 또 기억력도 조금 돌아오고 컨디션도 좋고 어, 그렇다고 하셔서 계속 치료를 하셨는데 두 달이 지나면서 어, 다리에 힘이 붙고 어, 휠체어에서 내려보고 서보기도 하고 이러면서 이제 점점 좋아져 갖고 몇 걸음을 이제 뛰기 시작을 하게 됐죠.
맞아요.
예, 그래서 육 개월쯤 지나고는 뭐 거의 어느 정도는 힘들지만은 한 뭐 몇십 미터 정도는 걸을 수 있을 정도로 좋아지게 됐던 그런 분입니다.
네. 네, 자력으로 잘 걸으실 수 있었던 걸로 저도 기억을 하거든요.
예,
네, 보호자 도움 없이 이제 혼자 걸으실 수 있다는 게 얼마나 삶에, 어, 정말 큰 차이더라고요. 그리고 되게 기뻐하셨고, 사모님께서도.
예. 그래서 이제 못 걷던 사람이 일단 걷는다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요. 어, 그러니까 이분이 어, 더 노력해서 시장, 어, 동네 시장 같은데 장 보러 가는 게 꿈이라고 그렇게까지 어, 말씀을 하셨어요.
네. 어, 치매 치료를 하셨는데 어떻게 중풍이 좋아지죠, 원장님?
저는 치매를 치료하거나 중풍을 치료하는 게 아니고 약해진 뇌세포의 활력을 회복하는 뇌세포 재활 치료를 합니다. 어, 뇌세포 재활 치료에서 치매 증상도 좋아지지만 운동기능, 그러니까 중풍이 와서 팔다리를 못 쓰던 그런 부분도 회복되기 때문에 치매 치료가 곧 중풍 치료도 되기 때문에 그렇게 호전이 될 수 있는 겁니다.
네. 중풍이 오래되었는데도 뇌세포 재활 치료가 어떻게 가능한지 원장님 설명해 주실 수 있어요?
어, 우리는 이제, 어, 중풍으로 뇌세포가 죽어버린 거는 어쩔 수 없고 이제 더 재활치료에서 돌아온 부분만큼만 좋아진다고 생각하는데, 뇌세포가 좋아질 수 있는 부분은 그, 어, 우리가 이렇게 가소성이라 해서 자꾸 자극을 주고 해서 좋아지는 부분도 있고요.
네. 네.
약이나 음식으로 좋아질 수 있는 부분도 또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사라진 뇌세포는, 그러니까 죽은 뇌세포를 대신할 뇌세포를 만드는 재생은 안 되지만은 활력이 떨어진, 어, 뇌세포의 활력을 회복시켜주는 그 대상 뇌세포가 많이 남아있었기 때문에, 어, 중풍치료가 가능했던 겁니다.
네. 활력을 회복할 수 있는 치료 대상, 치료할 수 있는 뇌세포가 어, 남아있는 정도에 따라서 효과가 틀리다는 말씀인가요?
네. 네, 아주 똑똑한 <laughs> 추측입니다.
<laughs> 네, 서당계 뭐 몇 년이면.
예. 그러니까 그 풍을 맞고 나면은 그 죽은 뇌세포도 있고 활력이 많이 떨어진 세포도 있고 안, 네, 안 떨어진 것처럼 보이지만 아주 뭐 구십구 점부터 해서, 어, 영 점까지 다양하게 이렇게 활력이 떨어져 있겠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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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실비실한. 네.
그래서 이제 그 죽어버린 세포로 인해서 금방 풍을 맞은 증상이 나타나고 또 며칠 동안은 또 중풍 증상이 심해지죠.
네.
어, 그리고, 어, 치료를 하다 보면 좋아지는데, 어, 좋아져도 이 뇌세포가 버틸 수 있는 기간이 지진이 지나간 집이 바로 무너진 집도 있고 며칠 지나서 무너지는 집도 있고 조금 보수해 놓으면 버티기는 하는데 옆집에 있는 지진이 안 지나간 집과 비교하면은 이, 어, 빨리 무너질 수 있는 그런 세포들도 있습니다.
네. 네.
어, 그래서, 어, 그런 세포에 대해서 뇌세포 재활 치료를 하는 거고요. 어, 그런 세포가 많이 남아있을수록, 어, 중풍치료의 효과가, 아, 비록 오래됐다 해도 효과가 날 수 있습니다.
네. 중풍이 생기면 증상이 언제까지 나빠지나요, 원장님?
어, 먼저 또 미리 이야기를 좀 하긴 했는데요.
네.
바로 죽는 세포가 생기고요.
네.
그리고 한 네 시간쯤, 한 에서 한 일곱 시간, 그러니까 병원에는 네 시간 전에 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그 한 일곱 시간 정도까지 버틸 수 있다가 또 갑자기 죽는 세포가 있고요.
네.
또 사십팔 시간 정도 지나면서 못 견디고 죽는 세포가 있고요.
네.
한 달쯤 버티는 세포들이 있고, 그리고 몇 년이나 몇십 년 버틸 수 있는 이런 세포들 종류가 다양해요. 그래서 어, 중풍이 생기거나 교통사고를 당하거나 낙상을 당하거나 해서 내가 다치면은 충격받은 정도에 따라 그 나빠진, 어, 약해진 정도가 다 다르잖아요.
네. 네. 네.
그래서 어, 빨리 치료해서 그 네 시간 전에 가서 뇌세포를 보호할 수 있는 부분도 있고, 또 사십팔 시간 동안 나빠질 수 있는 것을 보호해서 덜 나빠지게 할 수도 있는 게 있고 하는 것이 있고, 또 한 달쯤 어, 이렇게 버티다 죽는 세포도 있기 때문에 어, 크게 보면은 한 달 정도는 굉장히 어, 주의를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네. 네. 음. 네.
그 나머지 정상처럼 보이는 세포도 시간이 지나면은 어, 말씀드린 것처럼 정상세포보다 빨리 무너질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세포에 대한 뇌세포 재활 치료를 받으시면은 그것만큼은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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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 어, 돌아오는 길에 차에서 일곱 시에 이제 저희 한 오 년 정도 된, 오 년 정도 치료를 계속 지금 하고 계시는 사모님하고 통화를 해서 마음이 너무 아팠는데요. 이게 치료를 하더라도 연, 연세가 드시면은 이제, 어, 결국은 돌아가시잖아요. 그러니까 치료를 하더라도 처음 같지는 않으신 거죠. 그러니까 한 삼 년 만에 안 좋아지시는 그런 분도 계시지만 이분은 오, 오 년 동안을 잘 버티셔서, 어, 정말 전통 그 음식점을 하시는데 두 분이 아주 힘을 합쳐서, 예, 남이 보면, 음, 환자 같지 않거든요. 그래서 두 분이 아주 힘을 합쳐서 했는데 최근에 좀 많이, 어, 안 좋아지시기 시작하셨어요. 근데 뭐 다른 분에 비하면은 많이 좋은 편인데도, 음, 사모님 마음은 너무 힘든 거예요. 그래서 얘기하시다가 우시는데, 아, 저희가 뭐 어떻게 참 어떤 위로를 해야 될지 모르는 그런 난감한, 예, 그런 오늘 시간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면서 참 마음이 무거워, 무겁게 저희가 돌아왔는데요.
뇌세포가 약해질수록 뇌세포 효과도 작아진다는 말씀인 거죠.
그렇죠.
네.
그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인데요.
네.
모든 뇌세포를 정상세포로 만들 수 있는 게 것이 아니고, 아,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습니다만은 구십 점짜리, 팔십 점짜리, 오십 점짜리, 삼십 점짜리 활력의 세포로 바뀌었다면은 구십 점짜리는 구십구 퍼센트까지, 오십 퍼센트는 오십오 퍼센트, 삼십 퍼센트 활력이 남아있는 뇌세포는 삼십삼 퍼센트 정도까지 비유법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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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활력을 회복할 수 있습니다. 다시 이야기하면은 활력이 많이 떨어지면은 활력을 회복할 수 있는 그 정도도 어, 많이 줄어듭니다. 그래서 가능하면은 활력이 어, 떨어진, 많이, 많이 떨어진 세포, 많이 떨어지기 전에 또 이런 세포들이, 어, 이 많이 남아있다 이렇게 말하기는 그런데 죽은 세포가 많아지면은, 어, 약해진 뇌세포가 적어지잖아요.
이 전에. 네.
그러니까 죽은 세포라든지 좀비 세포가 많아지지 않고, 어, 이 남아있는 뇌세포들이 많을 때, 또 이 뇌세포가 활력이 많이 떨어진 것이 아니고 또 조금 떨어졌을 때 효과가 훨씬 크다고 볼 수 있습니다.
좀 힘이 있을 때. 음. 그러니까 어쨌든 하루, 하루라도 빨리 미리미리예요. 이건 뭐 다른 방법이 없어요. 그래서 어, 많은 뇌세, 죽은 뇌세포가 많아지면은 어, 더 힘든 거잖아요. 그러면 선생님, 원장님, 어, 삼십 점짜리가 구십 점 되기는 어렵다는 얘기잖아요.
안 됩니다. 예.
그러니까 삼십 점짜리는 끽해봐야 삼십오 점, 예, 삼 점, 뭐 또 오십 점짜리는 뭐 오십오 점, 뭐 이러지 오십 점짜리가 구십 점 이렇게는 안 된다는 거죠.
삼 점. 음. 예. 예.
그래서 미리미리 점수가 좋을 때, 좋을 때 백 점짜리가 다 있을 때는 안 하죠, 당연히. 그런데 조금이라도 어, 미리 오시는 것이 훨씬 이 곡선이 이렇게 안 되고 이렇게 된다, 그 말씀 하시는 거죠.
네.
네.
네, 거꾸로 보셔야 되죠.
네.
이렇게 머리가 나빠집니다.
네.
그냥 오다가 우르르 나빠지죠.
네.
어, 빨리 오실수록 이렇게 볼 수 있는 겁니다.
네.
예.
그래서 어쨌든 그 댁에 계신 어르신들, 부모님들, 할머니, 할아버지들 이렇게 간과하지 마시고 자세히 좀 살피셔서 미리미리 뇌세포 재활하시는 것을 강추드립니다. 네. 중풍이 오래될수록 그러면 치매의, 치료의 의미는 없는 거 아닌가요?
어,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중풍이 오래될수록 이미 죽어버린 세포, 어, 크게 나누면은 약해진 세포 이렇게 있죠.
네.
죽어버린 세포를 처음이나 나중이나 어차피, 어, 재활이 안 되고 재생이 안 되고요.
네.
남아있는 세포 중에 문제가 오래되면은 처음보다도 이 세포들이 더 약해져요. 그래서 처음 중풍을 맞았을 때보다도 시간이 지나면은 더 못해질 수 있는 부분이 있는데, 그럴 때 그 속에 보면은 약해진 뇌세포가 있다는 얘기죠.
네. 네. 네.
그 세포의 활력을 어느 정도 회복시킬 수 있는데, 사람들은 이것도 안 되는 줄 알고 있기 때문에 어, 어, 그 부분만큼은 어, 호전시킬 수 있다, 이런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네. 네. 근데 이제 그 경험도 없으시고 또 잘 모르시고 그러니까 어 제가 이제 주로 보호자분들하고 이렇게 상담을 하는데요. 정말 많이 좋아지냐고 이렇게 말씀하세요. 그러면은 제가 다른 말을 드릴 수가 없어요. 해봐야 알지요. 그래서 해보기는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laughs> 이렇게 얘기를 해요, 제가.
네, 그래서 치료해보면은 분명히 어, 좋아지는 부분은 있습니다.
그죠? 네. 음.
그렇게 뭐 완벽하게 돌아온다 이런 건 있을 수 없고요.
새 집은 될 수 없지만 쓸만한 집이 된다.
네, 그러니까 그 집을 좀 고쳐서 그래도 쓸만한 집으로 바꿀 수 있는 것처럼 어, 정상 호전이 어, 오기는 합니다.
음.
그래서 그게 어, 굉장히 큰 만족을 주기 때문에 치료를 받는 게 좋고요. 이런 그러니까 치매뿐만 아니라 중풍뿐만 아니라 어, 우리가 이제 정신을 잃을 정도로 머리를 다쳤다든지 교통사고를 당했다든지 또 어, 다치고 난 다음에 여기저기가 병원 가도 어, 아무런 문제가 없는데 여기저기가 아프다든지, 또 우리가 보통 아, 우리 어머니 아홉 수 하셨는데 갑자기 많이 나빠지셨다 이렇게 생각하는 그런 부분들은 뇌세포가 어, 풍을 맞았거나 그 후유증으로 약해져 있는 부분이 남아있기 때문에 뇌세포 재활 치료로 호전할 수 있는 부분이 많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해보긴 해봐야 되는 거죠.
그렇죠.
포기하지 마시고. 그래서 아홉 수가 운명이 아니고 보통 뭐 우리, 아우, 아홉 수라서 뭐 이렇게 힘들어 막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그 아홉 수가 운명이 아니고 일종의 중풍이라는 그런 말씀인 거죠.
예, 정확한 지적입니다.
음.
중풍이 어디에 생기고 또 그 중풍 크기가 얼마나 크냐에 따라 증상이 아마 크게 나타날 수도 있고 아예 중풍 증상이 없을 수도 있습니다.
네.
그래서 어, 아홉 수일 경우에 팔다리가 마비가 되는 거 아니고 그냥 어, 인지력이 떨어진다든지 이렇게 나타나면은 사람들이 중풍은 아니고 아홉 수인가 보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그게 인지력과 관계되는 부분에 작은 풍이 온 겁니다.
그냥 넘어갈 수도 있고.
그래서 어, 중풍 치료를 해드리면은 훨씬 건강을 회복할 수 있습니다.
음.
어쨌든 여기저기 이유 없이 아픈 경우도 뇌세포 재활에 도움이 될까요?
어, 우리 몸을 어, 우리 머리가 관장을 하죠. 어, 이렇게 팔다리, 팔이 잘렸는데 없는 팔이 아프다고 표현하는 그런 걸 팬텀 증후군, 그러니까 환상이죠.
네. 네.
어, 그런 어, 그가 왜 생기느냐? 머리가 느끼는 거죠.
네. 원장님 저기 카메라를 좀 보고 얘기해 주세요.
예, 예. 그래서 내가 여기 손을 다치면은 요걸 느끼는 머리가 아픈데 내가 느끼는 건 요 자리가 아프다고 느끼는 거예요.
네.
그래서 몸이 아픈 게 사실은 머리가 아플 수, 그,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울증일 때는 세로토닌이 부족해져서 그렇다고 표현하는데, 세로토닌이 부족하면은 통증이 올라가는 그 회로를 어, 조절을 해야 되는데 조절을 못하기 때문에 통증이 심해집니다. 그래서 여기저기 아프다고 그렇게 설명을 하고 있는데 그런 측면도 있지만은 내 자체가 어, 잘못 판단하는 그런 면도 있습니다. 그래서 뇌세포 재활을 치료를 하면은 뇌세포가 건강해지면서 어, 통증이 어, 사라질 수 있는 거죠.
네. 네.
예.
우리 백세 친구 백친 여러분, 회복은 기적이 아니라 꾸준함의 결과이더라고요. 그래서 일비일희하지 않고 짓느니 다리느니 먹느니 이렇게 삼정성이 됐을 때 항상 결과가 좋더라고요. 제가 원장님 옆에서 정말 사십삼 년 동안 옆에서, 어, 진료 현장을 도우면서 제가 깨달은 거는 이게 이제 성공하는 것도 루틴의 꾸준함이잖아요. 그냥 하는 거, 그리고 열심히 빠지지 않고 하는 거, 될 때까지 하는 거. 이 치료도 마찬가지더라고요. 가족을 포기하지 않는 한 반드시 조금이라도 호전이 되고, 되거나 또는 그 상태를 계속해서 지금 칠 년, 팔 년, 구 년째 또 유지해 주시는 가정이 계시거든요. 최근에 이제 우리 안양 어머님은 저희 테레비에, 어, 건강 테레비에 나올 때마다, 어, 모델로 나오시고 그걸 굉장히 재밌어 하시는, <laughs> 네, 함부로 모시고는 못 나가죠. 아무 분이나. 근데 그 온, 그 따님하고 사위님하고 우리 안양 어머님하고는 너무 좋아하세요. 그래서 제가 우리 엄마, 어, 장금순 여사 떠나고 나서 원장님하고 건강 티비 나온 거 제가 여기 계속 티비 틀어놓고 돌려서 보거든요. 항상 늘 옆에 살아계신 것 같아서 제가 그렇게 말씀드렸는데, 이제 엄마, 엄마가 하늘나라 가셨으면 별이 되시니까 이제 엄마 역할을 할 수 있는 분이 안 계셔서 그 따님한테 그런 얘기를 사위님한테 얘기했더니 흔쾌히 원장님, 어, 건강 프로그램 지난 일요일도 티비조선 어떻게 살 것인가 그거 보시고 우리 환자분, 오래되신 환자분이 전화 오셨어요. 너무 좋았다고. 근데 그런 이제 굉장히 더 나은 사회를 위해서 저희가 사실은 봉사로 나가는 거거든요. 그런데 그랬을 때 그 꾸준한 분들이 부산 할머니도 그렇고 보통 팔 년, 구 년째 계속 뇌세포 재활 치료를 하면서 동네 분들은 전부 요양원 가거나 떠나셨거나 그런데 제일 먼저 치매를 앓기 시작한 우리 엄마는 아직도 정정하셔서 혼자, 어, 그러니까 독거노인이시죠. 혼자 사시고 그 다음에 이제, 어, 나라에서, 어, 도와주시는 보조, 그 간병 해주시는 도와주시는 요양보호사님이 네 시간 오시는 거 그거 이외에는 혼자 생활하시고 밭일도 하시고 너무너무 건강하고 예쁘게 나이 드신다고 굉장히 아드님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가족이 절대 포기하지 않고 또 꾸준하게, 예, 치료를 하-, 하시고 그 다음에 하루라도 빨리 오시고 이런 것들이, 어, 가족의 행복을 지키는 것 같습니다. 설명이 좀 길었는데요. 좀 오늘 아침 새벽에, 어, 일산 갔다 오는 길에 또 그 안에서 또 오래된 환자분의 사모님의, 어, 눈물 소리를 또, 또 막 우시는 거를 또 듣고 나니까 제가 지금 아직 마음이, 예, 아련합니다. 그래서, 어, 더 열심히, 예, 치료해 드릴 거고요. 또 용기를 가지시라고 저희가 또 방문도 합니다. <laughs> 그래서, 예, 참 여러분들이 많이 시청하시고 또 가족들과 지인들께 또 전달도 해주시고 좋아요, 구독, 종그림, 알림 꼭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래야 저희가 매일 알려드리는 이렇게 희망적인 치매 이길 수 있다, 중풍 예방할 수 있다, 중풍, 오래된 중풍도 포기하지 않고 하면은 호전된, 조금이라도 호전된다. 이 조금이 본인한테는 어마어마한, 어, 혁신이고 혁명이에요. 그래서, 예, 우리 역지사지, 만약에, 어, 엄마가 아빠가 치매라 그러면 만약에 내가, 어, 엄마고 엄마가 나라면 엄마가 어떻게 했을까 라고 생각하면 정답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매일 알려드리는 섹시백세 건강법 매일매일 바로 받아드실 수 있도록 좋아요, 구독, 종그림, 알림 설정 꼭 해주세요. 어, 자, 저희도 열심히 더 하겠습니다. 오늘, 어, 정말 양해해주고 용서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사실은 저희가 네 시 반에 출발해서 다섯 시 반, 여섯 시 반, 일곱 시면 돌아올 걸로 예상하고 갔는데, 어, 의외로 강북에서 강남으로 오는 것이 엄청난 전쟁이더라고요. 그래서, 어, 많이 늦었습니다. 어, 양해 부탁드리고요. 뭐 놀러 다니는 게 아니라, 예, 편찮으신 분, <laughs> 예, 도우러 간 거니까 널리 이해 바랍니다. 그래서 갑자기 일어났어요. 네.
자, 오늘도 그건 그거고, 예, 하루라도 빨리, 네, 건강에 신경 쓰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도 씩씩한 구호로 원장님 씩씩하게, 자, 백 세까지 섹시하게 우리 함께입니다.
섹시까지 섹시하게 이제 함께입니다.
감사합니다. 섹시 백세클럽 백만이었습니다. 힘내세요. 힘.
그거 찍어야 돼요.